저희가 사실 바로 며칠 전에 윤석열 대통령 재판이 있었는데 어, 윤석열 대통령의 재판 문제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은 부분은 굉장히 좀 아쉽긴 하다. 어, 아쉽고 음, 제가 듣고 싶었던 메시지, 제가 듣고 싶었던 메시지가 없다 보니까 어, 사실 어, 저도 그러다 보니까 더 일찍 이렇게 좀 나오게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제가 듣고 싶은 목, 메시지가 있어야 저도 더 있고 싶잖아요. 어, 열심히 하는 거 좋습니다. 국민의힘 집회 열심히 하는 거 좋은데 저는 제가 바라는 것이 있다면은 국민의힘이 장외 투쟁하는 거 좋다 이거예요. 좋다 이겁니다. 그러면 원래 이때까지 지금까지 아스팔트를 이끌어오고 장외 투쟁을 이끌어 왔었던 어, 사람들에 대한 존중도 좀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어, 그리고 그 사람들을 기용하지 못할 거라면은 메시지라도 조금 어, 받아가는 게 있어야 되지 않나 어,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국민의힘의 고질적인 문제가 아스팔트 따로, 재야 시민사회 따로, 이 국힘당 따로 따로 노는 게 문제였단 말이에요. 민주당은 재야 시민사회 촛불행동이랑 민주당이랑 다 이 되잖아요. 촛불행동 상임대 김민웅이가 저 국무총리 형, 형 아닙니까? 민주당은 이게 재야랑 공당이랑 같이 놀아요. 근데 어, 국힘은 안 그러잖아요. 지들만 선비잖아. 그런 체질을 이번에 우리가 장동혁 지도부를 세우면서 어, 바꿔야 된다. 물론 처음부터 잘할 수는 없겠지만은, 그래서 저는 무대에 지난번에 동대구역에서는 최준용 배우님 세우고 이번에는 최국 대표님 세우고 백지원 대변인 세우고, 저는 이런 시도들이 그래서 저는 좋아 보이는 겁니다. 이런 게 섞여야 되거든요. 하지만 오늘 나왔어야 되는 시적절한 메시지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정치권에는 시적절성이라는 게 있어요. 시의 적절성. 지금 이 시류에 가장 적절한 그런 메시지는 사실 저는 윤석열 대통령 재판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런 메시지가 어, 부재했다라는 거는 굉장히, 이거는 쓴소리 받아도 솔직히 할 말 없죠. 우리가 뭐 그러면 이, 쓴소리도 못 하나요? 어, 쓴소리도 못하면 안 되잖아요. 어, 이런 점은 아쉬웠다라고도 분명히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국민의힘은 우리가 채찍질하면서 데리고 가야 할 정당입니다. 윤어게인이 훈련된 병사들이에요. 윤어게인이. 그러니까 우리가 국민의힘을 도와주러 가는 느낌. 우리가 구, 국힘이 집회 열었다면 어 우리가 팔로워가 돼가지고 국힘 집회하니까 따라댕겨야지. 어 뭐 태극기 들고 국민의힘 뭐 당원협의회 그 피켓 들고 우리가 일로 서울로 오세요 그러면 와 따라가고, 동대구로 오세요 와 그럼 절로 따라가고, 이렇게 가서 안 되고, 어 그래서 국민의힘 무용론으로 가면은 또 안 되는 이유가 얘네 장외 집회하는 거 계속 가게는 해야 되거든요. 장외 투쟁하는 거 아 이제 뭐 사람들이 하도 뭐라 하니까 이제 하지 마라, 이거 뭐 장외 투쟁도 못 하겠네, 또 이렇게 되면 또 안 된단 말이에요. 장외 투쟁 오케이 열심히 해. 대신 우리가 얘기하는 걸 좀 받아들여 좀, 이런 느낌으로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네 투쟁, 국힘놈들이 이제 투쟁한다, 오케이, 어, 열심히 응원해주고 앞으로 계속할 수 있게 더 열심히 싸울 수 있게. 하지만 우리의 목소리도 관철은 시켜야 한다. 우리의 목소리도 관철은 시켜야 한다.